잠깐만, 이거 어떻게 공격하지? 아니 잠깐만. 아니 잠깐만. <laughs> 아니 잠깐만. 에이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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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당신. <laughs> 아, 이거 그 옷깃 그만 <laughs> 직접봐.
오늘의 게임은 더 데몬 헌티드 월드.
우와, 여러분 이거 캐릭터 잘 보면 말 타고 있다? 귀여운데? 그러면 얘를 어떻게 돌려? 아, 무조건 정면을 봐야지만 공격을 하는 거야? 아니 미친. <laughs> 따따두 따따. 자, 위로 위로 이런 식으로. 자, 한번 똑똑한 밀크티냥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자, 여기서 이 친구가 문을 열어주길 기대했는데 저의 작은 기대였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얘랑 싸워야 되는 것 같죠? 문을 열어줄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요? 열어줄 생각이 없나 봐요. 그럼 어떡하죠? 어, 열렸어! 아, 파. 뭐야, 그냥 때리는 게 정답이었네. 잠깐만, 길이 없는디? 치고 빠지기! 아! <laughs> 방법을 찾았어요, 여러분. 자, 우리는 알아요. 저 문이 때리다 보면 부셔진다는 사실을 우린 깨달았어요. 아! 아! <laughs> 씨! 아, 이 게임 나한테 안 맞아. 조심해야 되는 게임 나한테 안 맞아. 아! <laughs> 씨. 어떡해. 밀크티냐, 너 되게 신중한 사람이 되어보자. 자, 여러분, 돌다리도 어떻게 건넌다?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넌다. 아무리 봐도 길이 저건데? 치고 빠지기. 치고, 오, 됐어요! 이거야, 이거. 밀당? 밀당! <laughs> 안 돼! 지정해, 지정해. 치고 빠지기. 치고 빠지기. 치고, 아! <laughs> 치고, 오케이! 좋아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 친구 피가 너무 많아요. 아니, 이 친구 왜, <laughs> 아이씨, 저 친구는 저거 왜 그냥 넘어와요? 쟤도 저기서 데미지를 입어야죠. 횃불인 경우 데미지가 약해요. 아, 횃불 키면 안 돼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치고 빠지기. 그러네. 횃불 없으면 훨씬 데미지가 더 세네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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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러네. 세대면 잡네. 아, 횃불을 막 키면 안 되는구나. 알려줘서 고마워요. 뭐지? 직접 하고 있는 사람은 난데 왜 나보다 더 잘 알지? <laughs> 여기로 간 다음에 밀당 해주고 아, 나 멍청이. 한 방인데요? 방패. 아, 오, 우클릭이 방패구나. 그러네. 방패가 있네. <laughs> 그렇다. 이 사람한테 방패는, 아! <laughs> 자식이었다. 방패가 문제가 아닐지도 몰라. <laughs> 잠깐. 아! 이 성질 급한 한국인은 못하는 게임이네. 이걸 이제 어떡하지? 나 뭐야, 어떻게 했어? 나 뭐야. 여러분, 저 어떻게 했죠? 난 최고야. 적의 발밑이 빛나는 타이밍에 맞춰서 패링을 시도하래요. 패링을 3번 성공해야지 문이 열린다는데? 큰일 난 것 같은데, 여러분? 우리 절대 앞으로 못 가는 거 아니야? 아씨. 지금? 지금? 오! 지금? 아니, 이게 반짝일 따면 안 되는데? 좀 빨리 해야 되는데? 예측으로 잠깐만 패링을 해야 되는데? 아니, 잠깐만, 어이가 없네? 아니, 무슨, 뭐 어떤 게임이 패링을 예측샷을 때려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앞뒤에서 때리지 말아봐. <laughs> 잠깐만. 아! <laughs> 만약 몬스터에 갇혀서 빠져나올 수 없다면 스테이지를 다시 시작하라뇨! 미친 거 아니야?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나 갇혔어. 그러면 이럴 땐 어떻게 하라고? 스테이지를 다시 시작하라고? <laughs> 아하, 이렇게 스테이지를 다시 시작하라는 거구나? 계열받네. 아니. 적에게 공격당하지 않으려면 잠깐만. 패링? 패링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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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링할 때가 아니야. 스킬 언제 써요? 나 스킬이 있어요? 아, 그러네. <laughs> 아, 맞다. 잉. 1번! 오! 마법 쓰니까 한 번에 가요. 짱이다. 자, 다시. 밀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<laughs> 밀, 당, 굿. 어? 몇 마리가 오는 거야? 하나씩 들어와, 하나씩. 어? 이 나쁜 친구들아. 그런 중요한 법칙 몰라? 다구리 하면 안 된다는 거 몰라요? 난 한 명인데 니네 몇 명... 물약으로 회복해. 스킬로 원거리에서 한 마리 죽이고 시작할 수도 있어요. 똑똑한 밀냠님이니까 아시겠지만. 그럼요! 그 정도는 당연히 알고 있죠. 그럼요. 당연하죠. 1번. 그렇지!
나는 멍청이야.
열쇠가 저기 있는데? 이쪽 길이 아니네? 에라이. 반대쪽. <laughs> 아니 근데 여러분 원래 낙사하라고 만들어 놓은 게임인데 낙사 안 하면 너무 아쉽지 않을까? 다 게임의 제작자분들의 아쉬움을 제가 달래드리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요.
아니, 저 비석을 부수면 갑자기 귀신이 나타난다는 경고문구가 없잖아요, 제작자님. <laughs> 자, 다음. 하늘에서 떨어지는 낙하체를 조심하라고 하네요. 이제 하다하다 하늘에서 별의별 게 다 떨어지나 보네요. 아, 그래도 떨어지는 위치에 표시를 해주네. 아, 뭐 저걸, 에이, 저걸 만든 사람이 어딨어? 어? <laughs> 아니, 뭐, 맞을 수도 있지, 뭐. 아! 기억하자. 횃불이 켜져 있는 동안 나는 최약체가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공격하지? 아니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잠깐만! 에이, hey, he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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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당신! <laughs> 아, 이거 그 옷기침 그만 <laughs> 시켜봐. 죄송한데 저랑 옷기침 그만 시켜주시겠어요? 아, 괴물이. 어. 안녕하세요. 저걸 누가 맞아요? 누가입니다. <laughs> 침착해. 괜찮아요, 밀크티냐. 안 괜찮아요. <laughs> 아니, 나 근데 진짜 말밑이 안 보여. 아, 깜짝이야. 한 스테이지 동안 5번 안 떨어지기? 아, 떨어지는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. 아, 떨어지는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아. 혹시 죽는 것도 포함인가요? <laughs> 혹시 혹시 죄송한데 죽는 것도 포함인가요? 아니, 왜 추가하는데? 황금 주식이라니. 국채보다 안전하다고? 미국 국채보다? 그게 무슨. 잠깐. 아! 한 번, 네 번이나 남았어? 괜찮아? 여러분, 저 피가 너무 없어요. 잠깐만요. 자, 침착하게. 아, 이거 어떡하지? 이거 어떡하지? 잠깐만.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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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오케이, 살았어. 미쳤다리. 그렇죠, 여러분. 이게 바로 종게임 스트리머입니다. 잠깐만, 근데 길이 여기가 아닌데요? 근데 길이 어디야? 잠깐만, 저기가 길. 아! <laughs> 킹받게 자꾸 돈 추가하지 마시죠? 지금 3번 남았어요? 아니, 3번이면 충분히 깨지. 나스닥에 돈 넣으면 급락하지만 저 미션에 돈을 넣으면 잃을 걱정은 없습니다. <laughs> 킹받네. 오, 이제 한 방이야. 오, 미쳤어, 여러분.
어! 야, 돈 내놔. <laughs> 돈 줘! 아, 여기 있다! 이렇게 가까운데 길이 있었다니. 아! 근데 그럴 수 있지. 사람이 말이야. 좀 어두운 길도 좀 못 보고 인간미가 있는 거지 않을까요? 또 너무 사람이 완벽하면 재미가 없어요, 여러분. 조금 더 완벽해지면 더 좋을 것 같다고요? 사실 지금도 너무 완벽한 거지 않을까? 아! 저 완벽하지 않아요. <laughs> 아니, 상자에서 나오는 아이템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안 드는 게 좀 얄밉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예요. 여기서 좋은 아이템이! <gasps> 아니, 이럴 거면 나 돈 주고 검을 안 사지 않았을까? <laughs> 나는 바보. 나는 멍충이. 아니? 아니. 밀크티는 바보 아닌데? 씨, 난 바보예요. 아! 저걸 어떻게 가지? 아, 벽을 뚫는구나, 마법이. 이렇게 잡으라는 거잖아. 아, 이 쉬운 걸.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게임을 쉽게 할 수 있는데 왜 나 혼자 하드코어로 했지? 아, 난 진짜 바본가? 멍청아, 거기는 바닥이 없다고. 너 지금 거기서 몇 번을 떨어지는 거야, 이 멍청아. 어, 이 멍청아, 이 학습 효과 없는 멍청아. 이 진짜 넌 멍충이야. 아, 이지. 이 문이 아니라네요. 뭐지? 열쇠를 찾았는데 저 집 문 열쇠가 아니래요. 혹시 저희 집 문 열쇠 보셨어요? 혹시 저희 집 열쇠를 보지 못하셨나요? 안녕하세요. 저 혹시 저희 집 열쇠... 어? 저주발이... 잠깐만. 갑자기? 잠깐만. 이게 뭐야? 쉣! 잠깐만요. 하지만! 응, 때리면 그만이야. 어? 열쇠가 생겼다. Good. 세상에 때려. 잠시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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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죽을 수 없어. 이렇게 <laughs> 죽을 수 없어. 오케이, good. 근데 잠깐만. 나가는 길이 어디지? 아! 밀크티년 바보 아니다. <laughs> 아, 바보 아니다. 나 이곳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, 여러분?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. 빵야. 월드 맵. 뭘 사지? 일단 얘를 살까요? 600원짜리를 하나 사고 혹시 모르니까 일단 투구를 사놓자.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야, 이거. 좋았습니다, 여러분. 풀무장 때린 상태로 가보자고요. 어, 뭐야, 보스인데요? 어쩐지 아이템을 살 수 있게 해주더라.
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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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심상치 않아 보여요? 저희 다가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오, 심상치 않아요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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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아, 심상치 않아. 미치겠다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덤벼, 덤벼, 덤벼! 한 놈씩 덤벼, 한 놈씩 덤벼! 니네가 아무리 다구리를 해봤자 내가 한 놈씩 상대하면 다 이긴다 이거야. 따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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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